스케줄 가기 전에 왔습니다, 여러분. 뭘 할 거냐면요, 여러분. 시그 언박싱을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근데 아이패드가 비치네? 뭐 상관없어요. 근데 제가 아이패드를 수능을 다 보고 나서 아이패드를 사용할 일이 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패드가 똑같아. 이응, 대응, 매응 이런 거, 굿노트 뭐 이런 거밖에 없네요. 그렇습니다. 시즌 그리팅 이제 다는 못 보여주고요. 저도 사실 근데 구성이 어떻게 됐는지 몰라요. 아예 무지한 상태예요. 이 시즌 그리팅에 대해서 전혀 아는 게 하나도 없는 상태. 아무래도 다 보여주면은 이게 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눈치코치 싹 봐가지고 최대한 해볼게요. 알겠죠? 일단 이게 뭐냐면 펜으로 이렇게 뜯는 거예요. 펜처럼 생겼는데 칼이야, 칼. 뜯으면 뜯겨요. 일단 내용물은 이렇게 써져 있어요. Season Greetings. 여기에 저희 이름이 있고 2023 Lady Luck, 저희 행운의 상징이라는 그런 느낌이겠죠? 이렇게 놔두면 복을 갖다 주는 그런 시즌 그리팅인 것 같아요. 그쵸? 행운을 점쳐주는 행운의 여신들 같은 느낌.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뜯으면 돼요. 조금 빡빡한데 이렇게. 오, 열자마자 이렇게 저희 사진이 뜹니다. 이 케이크 저희가 망가뜨린 거거든요. 케이크가 되게 예쁘게 있었어요. 근데 저희가 막 이렇게 파헤쳐가지고 조금 빈티지스러운, 레트로스러운 케이크로 이렇게 돼 있었죠. 이렇게 사진이 있고요. 첫 사진, 오! 저예요, 여러분! 오, 너무 이쁜데? 어? 너무 이쁜데? 생각했던 것보다 더 이쁜데? 아, 제 얼굴이 아니라 그냥 이 느낌이 되게 잡지스럽게 나왔어요. 이렇게 앞에만 보면은 잡지같이 여기 석류, 이 석류 알갱이 이렇게 흩뿌려져 있고요. 촛불도 있고 네일 반짝이는 디테일. 지금은 제가 네일을 뜯었는데 아무튼 이게 원래는 얼굴샷이었을 거예요. 얼굴샷을 이렇게 크롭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때 되게 말랐어요. 왜냐면 콘서트 준비 중 기간이었어가지고 살을 열심히 뺐던 시기여서 말랐었어요. 이렇게 멤버들 사진들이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다른 멤버들한테는 허락을 안 받아서 보여줄 순 없고요. 제 컷 중에서 마음에 드는 사진, 제 one pick 하나를 골라서 보여드릴게요. 저는 저희 그 올라갔던 사진도 되게 좋아하고요. 이것도 올라갔을 텐데 아마 이 하영 언니랑 같이 찍었던 사진도 되게 좋아합니다. 너무 이쁘게 나왔죠. 청순가련 여주인공처럼 우리 하영 언니가 보이네요. 근데 화장이 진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때 진짜 화장을 거의 안 했어요. 많이 했네. 할 건 다 했는데 연하게 했다. 약간 립이랑 볼터치에 포인트를 줘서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눈이나 이런 거는 되게 연하게 했다. 유닛 사진도 있네. 단체 사진이 있고요. 이렇게 저희의 포토북. 그리고 이거. 어?
이런 거 있으면 나 다이어리 사지 말걸. 아, 샀는데. 이런 게 있네요, 플로버. 일주일 계획표. 자, 내가 MBTI J다. 내가 MBTI J다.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죠. 특히 저 같은 사람. 계획 세우고 이러는 거 되게 좋아하는 그런 분들이 이렇게 쓰기 되게 유용한, 여기 한 장씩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렇게 된 걸 되게 좋아하는 게 그 완벽주의자여서 <laughs> 한 글자 틀리면은 좀 뜯고 다시 쓰고 싶어 약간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렇게 하기도 되게 편하고 한 장 뜯어가지고 이렇게 접어서 다니는 것도 지갑이나 이런 데 넣어서 확인하는 것도 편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다음 유닛 사진들 이런 식으로 있어요. 또 아직 볼 게 많이 남았어요, 플로버. 그 다음 포토카드. 포토카드가 이렇게 담겨 있는데 이번에는 8장이 다 담겨 있네요. 이 포토카드 찍는 게 정말 힘들어요. 정말 어려워요, 플로버. 이쁘게 찍고 싶은데 배경은 깔끔하면서도 오늘의 착장을 담아야 하면서도 나의 메이크업도 담아야 하면서도 또 예뻐야 되기 때문에 플로버들이 갖고 싶은 그런 포토카드를 찍기 위해서 정말 멤버들이 정말 노력합니다. 플로버. 1000장 넘게 찍은 경우도 많아요. 포토카드 찍는 게 쉬워 보일 수 있지만 되게 어려운 작업이라는 거. 이거 저는 진짜 마음에 들어요. 이게 뭔지 아시나요? 인생 네컷 같은 프롬 네컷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저의 사진들이 공식적으로 찍은 사진들이 이렇게 4장이 담겨 있고 뒤에는 없네요. 네. 네컷 다들 너무 예쁘다. 이거는 진짜 소장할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달력 시작은 저희 단체 사진으로 시작을 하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단체 사진으로 시작을 하고 나이 순서는 아닌 것 같고요. 유닛별로 2월에는 누구, 3월에는 누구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저는 일단 4월에 아니네요. 4월이 제게 아니네요. 과연 몇 번째 순서일지 꽤 뒤에 있네요. 이제 이때까지 잘 보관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랑 하영 언니 사진으로 이렇게 한 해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멤버들 생일과 그리고 플로버랑 프로미스나인의 생일도 이렇게 24일 이렇게 있어요. 끝입니다. 이렇게 저희의 시즌 그리팅 언박싱 끝! 내가 어느 정도까지 보여줘야 될지 전혀 감을 못 잡겠네. 사실 저번에 이제 시즌 그리팅 우리도 사야지 받을 수 있는 건가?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아니었어요. 주는 거였어요. 예쁘게 다시 고이 넣어주시고 이거 가질 사람! <laughs> 가질 사람! 안 돼요. 저희 아빠 이런 거 되게 좋아하셔서 아빠한테 바로 갖다 드려야 돼요. <laughs> 넣어서 저희 본가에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끝! 시즌 그리팅 끝! 저희 아빠 최애요? 저희 아빠 최애는 저죠. 그쵸? 아무래도 다 좋아하죠. 뭐 최애가 어딨어요. 차애는 7명 다 좋아하시고 제 동생은 관심이 없어요. 최애도 차애도 없는. 스포해줄 거 없냐고요? 아쉽게도 저의 스포 적정선은 이미 끝났어요. 오늘 스케줄 뭔지 알려주세요. 안 돼요. 오늘 스케줄을 알려주면 안 돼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